자, 30번입니다. 제일 어렵죠. 이게 상당히 노가다 많기 때문에 이제 이걸 우선 모의고사 하니까 풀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30번이니까요. 경우의 수를 계속해서 나열하면서 푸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차분하게 풀면 맞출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우선은 문제 좀 보겠습니다. 가에 보면 P1 곱하기 P2가 0이랍니다. 그 다음에 px 곱하기 px-3이 x하고 x-3으로 인수정리가 된다라고 지금 되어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봤을 때는 어떤 걸로 접근해야 될 것 같으면 먼저 얘죠. 얘가 뭐냐면 p의 1이 0 이거나 p의 1이 얼마다? 아니, p의 2가 얼마다? 0이다 라는 거죠. 이 말에는 어떤 게 포함되어 있냐면 p의 1이 0 그리고 p의 2가 0이다 라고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p의 1이 0인데 p의 2는 0이 아니다. 이것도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p의 1이 0이 아닌데 p의 2가 0이다 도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가지고 내가 싹 다 해봐야 돼요. 저 하나하나를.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보시면 어떤 게 있는 거냐면 얘부터 볼까요? p의 1이 0이고 p의 2가 0이다. 보세요. p의 1이 0이고 p의 2가 0이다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얘 px가 2차 다항식이거든요. px가 2차 다항식이니까 저건 인수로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인수로 가지고 있다라는 건 이쪽에서 p의 x가 또 인수를 가지고 있으면 안 되겠죠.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다가 내가 x에다 0을 대입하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쪽에다 한 다음에 나머지 정리할게요. x에다 0을 대입하면 얘가 p의 0 곱하기 얼마? P의 0 빼기 3이 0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얘가 이미 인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얘가 0 되면 안 된다라는 거야. 그쵸? 얘가 또 0 되면 안 되겠죠. 따라서 여기서 내가 확인할 수 있는 게 뭐냐라고 하면 p의 0은 3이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됐나요? 똑같은 논리로 x에다가 얼마를 대입하면 3을 대입하면 얘가 이렇게 되잖아. P의 3, 이거 잘 기억해. P의 얼마? 3 빼기 3이 0인데 이미 여기서 인수로 뭘 가지고 있으니까 1, 2를 다 가지고 있으니까 얘가 0이 되면 안 되는 거죠. 따라서 여기서 또 뭐가 확인되냐면 p의 3이 3이다. 이런 것들이 성립한다라는 걸 내가 확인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됐나요? 여러분들이 확인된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하시면 되고, 그러면 여기서 다시 볼까요? px라고 하는 건 결국은 a의 x-1에 x-1을 다 인수로 가지고 있다라는 뜻인 거죠. 그리고 어차피 0하고 내가 3을 대입했을 때 둘 다 똑같아 보여요. 왜냐면 0 넣으면 2하고 2만 남고요. 3을 집어넣더라도 다시 얼마냐? 2하고 1이 남기 때문에 똑같아지는 겁니다. 그러면 어차피 3을 넣어볼까요? 3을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면 p의 3은 3 내면 2, 1, 2a. 그 다음에 얼마가 되죠? 3이라고 그랬죠? A가 2분의 3인 겁니다. 따라서 px가 하나 결정이 된 겁니다. 어떻게 되죠? 2분의 3에다가 x-1에다가 x-2가 됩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구해야 돼요. 내가 구하니까 몇 개 나오냐면 총 5개가 나오는데요. 그 5개를 일일이 다 해야 되는 거야. 어려운 게 아니라 일단 저걸 다 해야 돼? 이게 가장 어려운 거지. 저걸 다 해야 돼? 저거가 뭔데? 이건 이제 첫 번째 인지한 거야. 두 번째, 세 번째. 그 안에서 다시 얘네들 다시 다 확인해 봐야 돼. 그걸 다 해야 되냐? 라고 하는 건데, 일단 내가 두 번째까지 한 다음에 세 번째 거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거라. 뭐냐면 두 번째까지는 한 다음에 세 번째 거는 너희한테 조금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한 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볼게요. 어떻게 되냐면 P의 1이 이제 뭐 할 거냐면 0이다. 그 다음에 P의 2가 0이 아니다. P의 2가 0이 아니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됐나요? 자, 그러면 다시 여기서 쪼개져요. 어떤 게 쪼개지냐면 여기가 인수가 하나밖에 없는 걸로 했기 때문에, 인수가 하나밖에 없는 걸로 했기 때문에 이게 P의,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얘가 0이고 얘가 0이고 그러면 P의 3은 3이다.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잠깐 이해되니? 잠깐 요거 다 내 X 해버렸는데 이거 다 이렇게 할게요. 어차피 이 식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x에다 0을 넣으면 0, 0이니까 p의 0 곱하기 p의 0 빼기 3이 0이다. 이렇게 되고 p의 3 곱하기 p의 3 빼기 3이 0인다인데 여기서 얘 하나만 인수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인수를 가져야 되는데 예를 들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뭐냐면 p의 0이 0이야. 여기서 p의 0이 만약 0이면 얘는 0이 되면 p의 0이 3이 되는 거잖아요. p의 0이 3이 되는 건데 p의 0이 3이 안 되죠. p의 0이 이미 뭘 가지고 있으니까 0이니까 p의 0은 3이면 안 되잖아. 그러면 p의 3이 또 0이면 안 되겠죠. 왜? 인수가 3개나 있으면 안 되잖아. 따라서 p의 3이 얼마가 돼야 되는 거지? 3이 돼야 된다라는 뜻인 거야. 잠깐 이해됐니? 자, p의 1이 0이야. 자, 그러면 p의 0이 0이면 얘는 0이 되면 안 되겠죠. 그러면 p의 3이 0이 되면 또 안 되겠죠. 왜? 여기서 이미 인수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럼 p의 3은 3이다. 이렇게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됐나요? 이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가 되냐면 그럼 이번에는 p의 얼마가? P의 0이 3인 거야. 그러니까 얘가 p의 0이 3인 거지. 그러면 이번에는 p의 3이 0이어야 되겠죠. p의 3이 0이다. 이렇게. 됐나요? 자, 세 번째는 p의 0도 3이고 p의 3도 3인 걸 생각할 수 있는 거죠. P의 얼마? 0도 3이고 p의 3도 3인 거지. 이번엔 0이 아니라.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가지고 올 수 있는 얘들이 얘 또는 얘가 0이다. 얘 또는 얘가 0이다. 이걸 가지고 조합을 만들어내는 거야. 얘가 0이고, 근데 둘 다 0일 수는 없어요. 동시에. 왜냐하면 얘가 이미 0이기 때문에. 그럼 얘가 0이면 얘가 0이다. 얘가 0이면 얘가 0이다. 얘가 0이고 얘가 0이다. 이렇게 세 가지.
이해됐나요? 세 가지. 그럼 그 각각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요때는 px가 어떻게 되냐면 얘가 인수, 얘가 인수니까 a에다가 어떻게 해요? x에다가 x- 인수를 갖고 얘 3을 집어넣습니다. p에 3을 대입하겠죠? 그러면 이게 3, 2, 6a가 3이 되니까 이번에는 a가 얼마가 되니? 2분의 1이 되는 거죠. 됐나요? 그럼 얘 px는 어떻게 결정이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2분의 1에다가 x에다 x-1 이렇게 되죠. 자, 이쪽 한번 보겠습니다. p에 얼마가 되냐면 이번에는 x가 이쪽이니까요. 1이었죠. 그래서 a에다가 x-1에다 x-3 이렇게 됩니다. 이때 p의 0이 3이니까 p에 0을 대입하면 0, 0 들어가니까 3a가 3이 되죠. 따라서 a가 얼마가 되냐면 1이 되고, 요때 px가 얼마가 되냐면 x-1에다가 x-3 이렇게 됩니다. 됐나요? 자, 이제 세 번째 하겠습니다. 세 번째 하시면 p의 x가 얼마가 되냐면 a에다가 없어. 없어. 이번에는 둘 다 그냥 0, 0, 3이야. 0, 0, 3이야. 그치? 그러면 이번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인수가 지금 뭐밖에 없는 거죠? 잠시만요. 인수가 어디죠? 네, p의 1은 0인 것밖에 없죠? 그러면 얘를 이렇게 놔야 됩니다. 어떻게 놓냐면 인수가 x-1이니까 x-1이니까 아니면 둘 다 같으니까 이렇게 써도 될까요? P의 얼마죠? 네, 0 빼기 3은 0이다. P의 얼마? 3 빼기 3도 0이다. 이렇게. 그러면 P의 네, P의 x-3은 A의 x에다가 x-3을 인수로 간다. 이렇게. 괜찮죠? 0, 0 대입하면 0 대입하면 P의 0은 3이다. 3 대입하면 P의 3 빼기 3은 0이다. 되죠? 그리고 P의 1은 0을 넣어서 A를 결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한번 볼까요? P의 1은 빼기 3은 1 들어가니까 1이 되고 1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2a가 되죠? 자, P의 1이 지금 얼마냐면 0이죠. 따라서 A가 얼마가 되냐면 2분의 3이 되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px 빼기 3은 여기가 2분의 3이죠. 2분의 3에다가 x에다가 x-3이 되는데 이거 px 내가 다시 정리하시면 정리하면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요. 2분의 3에다가 x-1에다가 x-2가 나와요. 이거 정리하면 그렇게 돼요. 이거 정리하면. 근데 내가 p의 1은 0이 아니라고 했는데 p의 2가 0이 돼버렸단 말이야. 그럼 이 식이 맞단 소리야, 안 맞단 소리야? 안 된다는 소리겠죠. 그렇죠? 그럼 우선 내가 1번과 2번에 의해서 식이 만들어지는 게 이렇게 두 개, 아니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나서 내가 뭘 해야 된다고요? 세 번째 식 어떤 거? 이번에는 p의 1이 0이 아니고 p의 2가 0이다 라고 한 다음에 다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여기 세 가지를 다 다시 하셔야 됩니다. 1번, 2번, 3번을 다 하셔야 돼요.
됐나요? 자, 그래서 1번, 2번, 3번을 다 하시면 내가 먼저 계산해 놓은 것만 봐줄게요. 그래서 1번, 예, 첫 번째 거 하시면 어떻게 나오냐면 px가 1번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x에다가 x-2가 나오고요. 2번에서는 얘가 되는 거죠. 이때 다시 뭐가 나오냐면 이때는 px가 2분의 1에 x-2에 x-3이 되고 3번일 때 다시 모순입니다. 자, 봐봐요. 진짜 여러 번 해야 되죠. 근데 진짜 여러 번 해야 되는데 사실 3번은 그대로 2번하고 똑같기 때문에 내가 이제 생략을 한 거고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는데 차분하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요? 둘 다 인수일 때, 얘가 인수일 때, 그 다음에 뒤에 거 인수일 때, 그 다음에 하나 하나 하나를 다 경우의 수를 따져봐야 되는 겁니다. 그쵸? 얘가 0일 때, 얘도 0일 수는 없다고 했죠? 얘가 0인데 얘가 0이고, 얘가 0이고, 얘가 0이고, 얘하고 얘가 0일 때. 원래 네 가지인데 요거 빼고 나니까 세 가지 경우가 1번, 2번, 3번 또 나오는 거죠. 이해됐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한 다음에 싹 다 더해가지고 뭘 계산하면 돼? Q4를 계산하면 되는 겁니다. 계산까지는 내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산까지는 생략을 하시고요. 내가 답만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Q에 4값이 나오는데 걔가 27 나온답니다. 요 정도 아시겠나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총 5개의 PX가 만들어지고 여기다 다 4 대입하면 됩니다. 4, 4, 4, 4, 4 대입한 다음에 계산하면 그게 27이 나온답니다. 한 번만 잘 생각을 해보시고 경우의 수가 몇 가지가 나온다더라. 이렇게 하나, 둘, 셋. 그 하나, 둘, 세 가지에 대해서 얘는 경우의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우리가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경우에는 다시 경우의 수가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 경우에도 경우의 수가 하나, 둘, 셋 이렇게 나눠진다. 이렇게 푸는 게 30번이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